아, 300m를 더 가라고?
다이어트.
지금 한 30km 올라온 것 같죠?
예, 아, 여기는 제가 보니까 수령폭포가 아니고 다이어트 폭포입니다. 막 겨땀이 폭포수처럼 막 흐릅니다.
<laughs> 주차장에서 한 30km 올라온 것 같은데 아직도 300m 더 가라 그러네.
그러게요.
아, 너무 힘들어.
아니, 길은 잘 닦아놨는데 물은 안 흐르네요. 예. 비가 한번 와줘야 됩니다.
예. 여름 되면 이제 강수량이 늘어야지.
예, 아, 물은 근데 수량이 없는데도 되게 깨끗해요.
응. 응.
이끼 없이.
와. 와우.
여기만 해도 물.
아, 여기 좋네. 여기는 알탕이 있다, 알탕이. 그치?
아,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너무.
와.
여기에서 놀아야겠다.
아, 박배낭으로 왔어야 되네. 와, 수정폭포 왔는데요. 아, 물이 아주 맑아요. 여기다 뭐 1인용 텐트 뭐 1인용 텐트 억지로 치면 칠 것 같아요. 와, 렐라님 내 아들 연우님. 아, 우와, 대박. 대박이다.
힘들었어. 와!
우와, 렐라님 너무 힘들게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헛땅 폭포.
여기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는 저기 루프탑을 들고 와야 되는데?
와, 백패킹으로 와야 돼, 백패킹.
여기서 물놀이 해도 돼요?
와.
멋있는 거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자, 넬라 한번 입수해 보겠습니다.
렐라님 입수하시나요?
예, 저기 먹진 않고요.
<laughs>
입수 말고 입수. 와, 진짜 이거. 우와.
여기 백패킹으로 오면 사람도 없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얼음장이야.
<laughs>
입수 못할 것 같은데? 입수 못할 것 같은데?
추워.
저거 가서 안 돼요.
아직.
연우야, 바위 위에 누우면 되게 따뜻해.
오! 오, 씨! 오!
들어가, 들어가.
차!
<laughs> 들어가, 들어가.
후!
우와, 대박.
추워, 추워, 추워. 왜?
연우 너무 뒤로 안 떨어지게 조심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응? 와, 폭포 좀 맞고 거기 앉아봐요.
추워, 추워.
에?
추워. 진짜 차워.
<laughs>
와, 에어컨 필요 없어.
다리는
에어컨 필요 없어.
와, 여기면 되겠다.
우리 다음에 가족 동반 백패킹으로 와요.
아, 좋습니다.
예.
너무 깊어.
아, 아마 우리 와이프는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등반을 별로 안 좋아해.
아,
아, 근데 진짜 지금 물, 지금 약간 가물어갖고 약간의 그 이끼는 있는데 물 색깔은 좋고 물에 비린내도 안 나요. 그래서 한번 홍수가 나면 안 되는구나. 한번 비가 한번 쫙 와서 쫙 빼줘야 돼, 한번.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런 가까운데 이런 좋은 데가 있다니.
연우님 안 추워요?
멸치황제예요.
<laughs> 아, 물이랑 친하구나. <laughs> 아, <laughs>
물을 좋아해. 물 먹고 있는데도 좋아해. 물 빠져갖고 물 먹고 있는데. <laughs> 와, 좋네. 이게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지 시원하네.
너를
여기 그냥 피크닉으로 물놀이만 애들 데리고 와도 될 것 같아.
아, 나비다.
저 위에다가 돗자리 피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치?
음, 음, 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지. 어떻게 다음에 한번 올까?
피크닉 와요, 피크닉.
비 한번 오고.
진짜 시원해.
와, 여기 길도 아닌 것이. 와.
얼음장이 따로 없지. 조심하네.
자, 프라이빗한 백패킹 사이트.
재밌습니다.
와. 수영장. 와. 저 위로도 가는 길이 있을 텐데. 찾을 수가 없네.
여기 올라가는 길이.
아우. 군데군데 텐트 칠만한 데가 한두 군데씩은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여기가 명당인 것 같은데.
아빠 여기 있다가 불 깠어.
벌 없는 것 같아. 그냥 날벌레지.
그런가?
응.
제발 무사히 가게 해주십시오.
명당이네. 확대, 형. 잠깐만 끊어봐.
어우, 물색 죽이고.
물때깔 봐.
어우.
선녀가 한 명 내려올 것 같은데.
여기다가 소원 비는 건 어때요?
소원을 비는 건가요?
아, 소원은 통일입니다.
<laughs> 무슨 통일이요?
남북 통일.
<laughs>
우리는 하나다. 엄한데 미사일 쏘지 말고 갖고 있다가 국방을 위해 쓰자. 아, 이런 정치 발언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찌됐건 저는 오늘 하루 어린이날이지만 저는 어린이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어른들이 힐링할 수 있는 데로 와가지고.
애들이 즐거워야 어른들도 즐겁다.
예.
낼라 했습니다.
아, 사방댐 물 차면 끝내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원래 근데 이름을 잘못 줬어요, 사방댐. 원래 사방이 댐이어야 되거든.
<laughs>
<laughs>
아, 취사행위 금지. 취사행위 금지하는 충주시의 한마디.
아, 취사합니다.
<laughs>
시상.
아니, 근데 아시다시피 한두 명 때문에 그게 더럽히는 거잖아요. 아, 까짓 거 그냥 밑에서 밥 먹고 올라와서 놀다가 또 밥 먹고 또 놀다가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가볍게 식사하고 아까 그 위에 데크에서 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그냥 차 하나 한 잔 먹고.
여기는 비화식입니다. 비화식.
예.
취사 요리하는 자체를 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도시락은 괜찮아.
원래 비화식의 뜻은
취사니까 도시락은 괜찮아요.
도시락 싸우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분이 있어. 백패킹인데 밑에서 요리를 해갖고 도시락통에 싸갖고 저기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우.
용화호또 같은 그런 분들. 예, 용화님이 참 한번 뵙고 싶습니다. 예.
전화번호 따올까요?
일부러 저기 약간 좀 이렇게 뭔가 빈틈을 보이는 건지 원래 빈틈이 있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저랑 비슷합니다. <laughs>